동준이가 우리한테 이거 입히려고 술방을 한 거야.
얘기해. 어.
밤하늘의 펄. 언니도 뭔데?
달라.
언니 고등학교 때 쫄바지였지?
나 귀밑 3cm.
아니 패션 쫄바지 유행이었어?
난 치마 입고 다녔어.
네?
코믹이야. <laughs>
아니 나는 중딩 때는 통바지가 유행이었고 고딩 때는 쫄바지가 유행이었거든?
아, 난 쫄이야.
쫄이야?
아, 시원하게 함 까는 건 안 되지. 우리도 약간 뭐 첫 한번 까달래.
모델 안 되지 뭐.
난 까고 싶어.
얘 이거 20만 줘도 못 보는 젖이야. 정신을 안 차리고 있어.
너 맨날 공짜로 보는데 집에서 샤워할 때 맨날 그러고 나오는데?
나 알몸 나오니까 그렇지. 언니도 알몸 나오잖아.
왜냐면은 이걸 바로 샤워할 때 속옷 입어버리면 습기가 차.
습해.
그럼 딱 말린 다음에 해.
드라이기로 안 말려?
여기 털을?
아니 근데 이게 팬티를 입은 채로 못 말리잖아.
안 말려? 벗고 이렇게 말려야지 집에서.
어머,
안 말려?
방에 우주 있잖아. 내 방에.
화장실에서 안 말려 다들?
다이슨이잖아. 너 다이슨이지?
응.
여기를 말려?
뭐 화장실 놔둬. 그 화장실 놔둬?
응?
습기 차게?
아니 그 앞에 파우더룸에다가.
우린 파우더는 없어.
자, 파우더를 하고 이렇게 말리는 거야?
어, 말리지.
언니는 수건으로 <laughs> 이러는데 아니 쟤네
나 그냥 이렇게 나 끝, 나 털어가지고 나 이게 끝이야.
아, 저 뭉치 씨발년아.
안 보였어. 왜냐면 내가 여기가 안 시원해졌어. 안 보였어.
술방 안 하는 이유 봤지? 술방하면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여신 느낌 난다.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치.
그지 여신 느낌 나는데?
<laughs> 그럼 내가 1등이지. 그럼 내가 1등이지.
뭔 여신?
그지 여신 1등이래.
그지 여신?
예, 나만큼 1등이 없어. 그지 여신은.
그런 여신이 있어? 그지 여신.
어디 있겠지?
내가 또 없어.
여기 떡볶이?
아키나스님 슈퍼채팅 65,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키나스님. 감사합니다.
우리 나중에 랩 배틀 할 거거든. 우리 랩도 연습해야 돼, 지아야.
내가 어떤 년인 것 같아.
내가 어떤 년인 것 같아.
것 같아.
뺑 때려롱 덩덩덩덩덩덩덩덩덩.
당다라당다라당디리 당디리 당디리 당당당디야.
어머 씨발.
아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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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씨발 미쳐라 안 돼.
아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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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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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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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내가 어떤 년인 것 같아.
저시 물렁거리는데요, 엄마?
저 탄탄해요.
지금 공간이 이렇게 나왔어.
알겠어.
저 탄탄해요. 아, 알아서 끼고 있어요 지금.
알겠어.
<laughs> 아무튼 유명하신 분인가 보다.
래퍼한테 랩 칭찬 받았어. 제일 좋아하는 짤. 내가 어떤 년인 것 같아.
제일 좋아하는 자리래.
래퍼가 인정했어.
헤이.
Let's go.
고등 래퍼 준우승한 사람이 아, 랩 좀 치시네요.
어우 진짜 하지 내가 좀.
탑.
근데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근데 아키라스님 제가 물어본 대답에 질문을 안 하시네. Top이야?
Top이냐 bottom이냐 대답해달래요.
빨리 얘기해라.
보통 bi면은 top이시겠죠.
애기야.
보통 bi면 top이시지 않을까요? 그래도 연예인이신데 너무
내 최측근 중에 bi bottom이 있어서 그래요. 지금 그것 때문에 의심을 하고 있다고요 지금.
아니 씨발 그래도 bi
아니
Bi bottom이 있다고요 지금. 가만히 있어.
아니 근데 연예인이신데 여기서 이게 쌍스러운 우리랑 다른데
그러니까 이렇게 덜컹질을 하면 진심을 안 보여줄 수 있으니까 빨리 얘기 좀 하세요. 좀 화가 난다.
공인이신데 그래도
머리 긴 거랑 top이랑 bottom 달라. 래퍼라서 그런 감성 있잖아.
허리까지 와. 괜찮아?
뭘?
자기야.
왕견이야?
<laughs>
나를 위해서.
미니언
저는 그렇게 매달리지 않을 거예요.
계속 매달리지 않아요? 10분 동안?
팩트 어디 있어?
팩트?
<laughs> 오늘 화장을 안 해.
팩트 근데 여기 팩트에 빨리 틴트 좀 바르고 입술에 지금 보라, 지금 입술에 와인 때문에 보라색 됐거든?
Bi시니까 여기도 좀 살짝 해야 돼.
어.
여기 이쪽에 골을 좀 만들어야 되는데, 골 좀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여자인지 남자인지 헷갈리게.
골 만들고
여자인지 남자인지 헷갈리게.
머리 긴 스타일 나나야? 매?
머리 묶고 하면 되지.
가발 한번 써줘.
어?
그 래퍼 가발 있잖아. 지금 쓰면 되겠네. 가발 갖고 와. 내가
아 딱이다 씨발. 그래 그거 써 그거 써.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딱이다. 봐봐 찾아봐봐.
우리 또 아 그걸 내가 찾아줄게.
래퍼가 바로 어디 있어?
에바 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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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치. 아
어?
언니에게 어울리는 곳은 저기 이태원.
다. 이태원 행동 씹어줄게 잘근잘근.
모두가 알고 있지 이미 소문난 이 행동. 네가 야금야금 잘근잘근 밟아줘.
내가 어떤 년인 것 같아.
삼촌들 밀리기냐고 지금.
내가 어떤 년인 것 같아.
삼촌한테
야, 헤이, 저 할 얘기
빨리 여자인지.
야, hey, let's go, let's go.
있어요. 헤이, 쇼미더머니 합격.
Love is purple. 밤하늘의 별. Let's get loud. Let's get loud. Come on, party, party, West what you got? Let's get loud.
두 분이서 왔어요?
Let's get loud.
내가
안돼!
터키.
아 터키.
이거 돌리나?
타타타타타타타.
아 우리 방송 그런 방송 아니야.
해도야?
아, 나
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 안 돼?
왜?
터키 아이스크림.
야, 그 공영방송에서 나왔는데.
그래 터키 아이스크림 그래.
그걸 30명 볼 때나 하라고.
아 지금은 안 된다.
지금은 안 돼.
아.
반초 용돈 뺏는 깡패. 안마다 빡긴 한마람.
가출했니 턱주가리 가슴에 턱 붙여 빨리 빨. 에브리바디 빠른 스바. 뭐야? 아, 우리
겠다 푸시.
부스 부스.